아, 오늘은 동사 열 번째 시간 시제일치의 원칙과 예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제일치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에 따라서 종속절의 시제가 결정돼야 함을 의미합니다. 아, 밑에 잠깐 도식화되어져 있는 것을 이해하시면 편한데요. 주절에 에스브이가 있고요. 그 다음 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에 접속사절에 딸려있는 주어 동사 에스브이가 있습니다. 시제일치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주절의 V, 이 주절의 시제에 따라서 접속사에 딸린 절인 이 V, 어, 작은 종속절의 동사의 시제가 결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절의 시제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종속절에 들어갈 수 있는 형태가 결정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두 가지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힘들거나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첫 번째는 밑에 나와 있듯이 주절의 동사가 현재 시제인 경우입니다. 주절의 동사가 현재, 현재 시제인 경우에는 종속절의 모든 시제가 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과거를 표현하는 had 플러스 피피는 불가능하다는 거. 과거 완료 had 피피는 가능한데 대과거 had 플러스 피피는 불가능합니다. 혹시 이 부분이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시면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 다음에 한번 문제풀이 과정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 대과거라고 하는 것은 과거보다 먼저 그 전 한 시제 전에 일어난 동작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시제에서는 두 시제를 건너뛴 표현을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주절이 현재인 경우에는 종속절에는 모든 시제는 가능하지만 대과거는 표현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밑에 예문을 잠깐 보시게 되면 주절은 I hear, I hear, I hear. 동사의 형태는 똑같습니다. 주절은 현재인데 종속절을 보시게 되면 she will leave, she left, she has been. 그녀는 내일 떠날 것이다. 어제 떠났다. 그녀는 아파왔다. 그래서 어떤 시제가 들어오더라도 다 성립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주절의 시제의 현재라고 하는 것은 이 시제에는 미래가 포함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간단합니다. 두 번째로 주절의 동사가 과거인 경우인데요. 주절의 동사가 과거인 경우에는 종속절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의 시제는 과거와 과거 완료 딱 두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에 항상 나오는 형태는 뭐냐면 이 종속절에 have 플러스 피피형이 오게 되면 무조건 틀리게 됩니다. 앞에 완료 시제를 설명을 하면서 have 플러스 피피는 현재 완료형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주절의 시제가 과거일 때는 종속절의 현재 완료를 쓰면 틀립니다. 시험에 이렇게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밑에 예문을 보시게 되면 We thought that he lived in Seoul. 우리는 생각했다. 그게 서울에 살았다고. 주절이 thought 과거니까 종속절은 lived 과거로 와도 시제가 맞고요. 밑에 문장도 마찬가지로 thought인데 뒤에 had lived 과거 완료가 와도 맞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 문장을 보시게 되면 뒤에 he has lived 현재 완료로 왔죠. 이렇게 오면 틀리게 됩니다. 그런데 학생 여러분들이, 친구들이 많이 틀리는 이유는 뭐냐면 친구들 머릿속에는 완료라고 하는 시제가 과, 한 시제 과거다라는 그런 어, 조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친구들이 많은 실수를 하는데요. 현재 완료는 앞에서 완료형을 설명했듯이 현재의 동작이 완료된 거지 그 동작이 과거 시제는 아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완료는 현재 시제일 뿐이기 때문에 주절의 동사가 과거인 경우에는 종속절은 과거나 과거 완료형만 가능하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주절이 현재이거나 과거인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시제일치의 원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나 출제 빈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방금 했던 내용을 꼭 정리를 잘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원칙을 공부할 때 배우시겠지만 원칙을 배우고 나면 항상 예외가 존재하죠. 자, 예외가 오늘 크게 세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간단한 거니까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예외는요, 주절의 시제랑 상관없이 무조건 현재 시제를 써야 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경우에는 불변의 진리, 그리고 현재의 습관, 반복적인 습관적 행위를 말하겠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실인데요. 예를 들어서 He said that honesty is the best policy. 그는 말했다. 정직이 최상의 정책이다 라고. 주절의 시제는 said 과거로 왔지만 정직은 최상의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속담, 격언 또는 우리가 진리라고 받아들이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것은 무조건 현재 시제를 쓰셔야 되고요. 밑에 부분 보시게 되면 She said that her father usually goes to work at seven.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녀의 아빠는 대개 일곱 시에 출근을 하신다. 그러면 대개 일곱 시에 출근을 하신다는 표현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내일도 일곱 시에 출근하실 것 같고 어제도 출근하신 것 같고 다음 주도 그렇게 하실 거라고 우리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반복적인 습관이 되는 표현들은 현재 시제를 써야 한다는 것인데 이 예문에서 이게 어떻게 현재 습관임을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기서는 usually 빈도부사가 결합이 되면 대개는 습관적 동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시제일치 원칙과 상관없이 무조건 현재 시제를 쓰는 경우에는 불변의 진리, 속담, 현재적 습관, 그 다음에 일반적 사실이 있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예외인데요. 예외는 반드시 과거 시제를 써야 되는 경우인데 이 경우는 역사적 사실 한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역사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한 기술입니다. 써놓은 거기 때문에 아, 몇 년도에 어떤 사람이 이런 일을 했다라고 써놓은 거죠. 그래서 역사적 사실은 특징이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 특징은 뭐냐면 반드시 고유명사가 등장을 합니다. 고유명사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어 대부분의 경우에 연도가 나오기 때문에 고유명사랑 연도가 있는 경우에는 아, 역사적 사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고유명사에 대해서는 앞에 명사 파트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문 잠깐 보시면 He told us that Columbus discovered America in fourteen ninety-two. 그는 말했다, 우리에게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천사백구십이 년도에 발견했다라고. 그가 우리에게 말한 시점이 과거고 콜럼버스가 발견한 건 당연히 그전이기 때문에 여기를 had discovered, 과거 완료형을 쓰기 쉬운데 그렇게 되면 틀리게 됩니다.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사실은 역사적 사실이므로 반드시 단순 과거 시제를 써야 한다라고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꼭 체크해 두시기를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외인데요. 사실은 어, 가정법 파트에서 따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는 시제일치가 적용되지 않고 가정법만의 규칙을 따라가게 되는데요. 밑에 예문을 잠시 보시게 되면 She said to me, if I were you, I would accept the offer. 이런 어, 직접 화법이죠. 그 인용부에 들은 내용을 인용부에 넣어서 그대로 전달하는 것을 직접 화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건 뭐냐면 If I were you, I would accept 이 형태를 봤을 때 가정법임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가정법을 배우신 친구라면요. 그러면 가정법의 형태에서는 아, 시제일치를 맞추지 않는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가정법 문장이 종속절에 들어올 때는 시제일치랑 상관없이 가정법 그 형태, 가정법 과거면 과거, 과거 완료, 과거 완료 형태를 그대로 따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가정법 파트에서 한 번 더 다룰 거기 때문에 너무 뭐 걱정하시거나 어, 그렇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리를 하면 오늘 배운 시제일치의 원칙은 주절의 동사의 시제에 따라서 종속절의 시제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고요. 주절의 시제에 올 수 있는 형태는 현재와 과거 두 가지밖에 없다. 그거에 따라서 종속절의 시제가 결정되는 거를 꼭 정리를 해두라. 그 다음 예외가 되는 거는 무조건 현재 시제를 쓰는 경우와 과거 시제를 쓰는 경우, 그리고 가정법은 어, 가정법만의 규칙을 따르더라. 이렇게 정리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